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지금 현재 어느 위치에 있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증권 정명지 투자연구팀장의 리포트에 따르면 올해 코로나 이전까지는 기업 실적도 좋지 않고 주가도 좋지 않은 역실적 장세였고, 코로나 이후는 경기는 좋지 않은데 주가는 올라가는 돈이 주식시장을 끌어올리는 금융장세였습니다. 지금 현재는 유동성으로 주식을 올리고 나니까 사후적으로 실적도 좋아지고 있는 실적 장세에 접어든 단계라고 설명했습니다. 내년에는 전형적인 실적 장세가 될 것이라면서 실적 장세에 포함된 종목을 사면 실패 가능성이 적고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돈의 유동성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금융장세에는 산 주식을 사는 게 맞지만 실적 장세 단계에서는 실적이 좋은 주식을 사는 게 좋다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포함된 종목은 아이티, 자동차, 배터리, 화학, 증권입니다. 증권주는 이 분기부터 실적이 좋아 올해 최대 수익을 냈고 내년에도 계속될 것이란 분석입니다. 또한 좀 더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가지고 고위험, 고수익을 기대하는 투자자라면 이전 단계인 금융장세 종목으로 분류한 경기 민감주인 조선, 철강, 기계, 건설 또는 소비주인 면세, 레저, 항공, 여행 중에서 잘 골라서 선택한다면 큰 수익을 기대해 볼 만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투자자산의 일부만 투자하시고 나머지 투자자산은 실패 가능성이 낮은 실적 장세에 있는 종목에 투자하라고 덧붙였습니다. 삼성증권 정 팀장이 분류한 고위험, 고수익 금융장세 종목 중에서 건설기계 종목이 있는데 현대중공업이 두산인프라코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십이월 십일 오전 열 시경에 단독 기사가 나오자마자 두산인프라코어 주식은 급상승하며 당일 육 점 삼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목요일 시가 팔천백 원, 금요일 한때는 십육 점 구 퍼센트 오른 최고가 구천사백칠십 원을 찍기도 했으나 이틀 동안 육 퍼센트 오른 팔천오백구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십이월 십일 시가 이십칠만 칠천오백 원, 십일일 금요일 종가 이십구만 육천오백 원, 이틀 동안 육 점 팔 퍼센트 오르고 장을 마감했습니다. 현대건설기계는 십일 삼만 삼천오백오십 원으로 시작해 십일일 한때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오른 최고가 사만 칠백오십 원을 찍기도 했으나 칠 점 삼 퍼센트 오른 삼만 육천 원에 마감했습니다. 인수가 마무리되면 현대중공업 계열 굴삭기 회사인 현대건설기계는 두산인프라코어와 합쳐 국내 일 위, 글로벌 칠 위 건설기계 업체로 단숨에 도약하게 됩니다.
두산그룹 관계자에 따르면 두산그룹은 십 일 오전 현대중공업 케이디비 인베스트먼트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최종 낙점하고 산업은행 등 채권단에 보고했다고 합니다. 양측은 약 이, 삼 주간 추가 협상을 마친 뒤 연말 본계약을 통해 거래 마무리 절차에 나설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거래에 밀접한 복수 관계자에 따르면 거래 초기 현대중공업그룹과 경쟁사였던 유진기업은 각각 칠천억 원 초반대 금액을 적어낸 것으로 전해진다고 합니다. 당시만 해도 오히려 유진 측 제시 가격이 소폭 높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산그룹은 마지막까지 양측과 협상을 이어가며 매각 조건을 유리하게 이끌어갔다고 합니다. 결국 현대중공업 측이 가격을 올려 수정 제안을 제출했고 유진 측은 초기 제안을 유지하면서 격차가 벌어졌다고 합니다. 현대중공업 측은 제시 가격뿐만 아니라 자금 조달 여력과 인수 후 시너지 효과 등에서도 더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상장사로 현재 시가총액이 약 일조 칠천억 원 정도입니다. 매각 대상인 두산인프라코어 지분 삼십육 점 공칠 퍼센트 시가가 약 육천억 원, 육천억 원, 시장에서는 프리미엄을 고려해 약 팔천억 원에서 일조 원에 이 회사가 팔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실제 매각 가격이 얼마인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으나 칠천억 원 후반에서 팔천억 원 안팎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인수 절차가 마무리되면 현대중공업그룹은 단숨에 두산인프라코어의 인력과 연구개발 역량, 특허 및 글로벌 네트워킹을 확보하게 됩니다. 특히 중국 시장 내에서 영향력이 큰 두산인프라코어의 지지도를 활용해 시장 확장에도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그룹 내 상장 계열사인 현대건설기계의 취약점으로 꼽혔던 굴삭기 엔진 부문 경쟁력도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현대건설기계는 천구백팔십오 년 현대중공업의 중기계 사업부로 시작했으며 이천십칠 년 현대중공업에서 인적분할 형식으로 독립했습니다. 현재 상장사로 시가총액은 약 육천억 원입니다. 현대중공업 지주 등의 지분율은 삼십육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글로벌 시장 점유율 측면에서도 두산인프라코어와 현대건설기계가 합쳐질 경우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미국 캐터필러, 일본 고마스, 미국 존디어, 중국 엑스씨엠지, 중국 사니, 스웨덴 볼보 건설기계 다음 순위입니다.
남은 과제는 공정거래위원회 기업결합 승인 절차가 마지막 고비로 남아 있습니다. 현대중공업 지주가 우선 협상자로 선정되면서 공정거래위원회 기업결합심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이 국내 굴삭기 시장 점유율 이십 퍼센트를 차지한 상황에서 두산인프라코어 시장 점유율 사십 퍼센트를 더할 경우 합산 점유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공정위는 독점 규제, 공정거래 법률에 따라 사업자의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으면 독점으로 간주합니다. 시장 경쟁을 제한하고 독점을 유발할 수 있는 기업 결합은 허용하지 않는다는 게 원칙입니다. 또한 동종업체 간 결합인 만큼 임직원들의 구조조정 우려도 크다 보니 구성원 설득 문제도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업계 전문가에 따르면 내년에는 기업 실적과 주가가 동시에 좋은 전형적인 실적 장세가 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전 단계로 볼 수 있는 금융장세 종목에 투자를 하면 고위험, 고수익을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투자 자산의 일부만 투자하고 대부분은 성공 가능성이 높은 실적 장세 종목에 투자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